자기야, 아까부터 이렇게 나 카페로 불러놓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, 왜? <laughs> 그, 나한테 할 얘기 있어서 부른 거 아니야? 나 불안하게 하지 말고 얼른 얘기해주라. 응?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? 무슨 일이야? 어? 뭐라고? <laughs> 아, 아, 오늘 만우절도 아닌데 왜 농담을 하고 그래? 어? 아, 장난하지 말고 왜 그래? 아, 재미도 없다, 자기야. 뭐? 그게 무슨 말이야? 아니, 아, 어제까지 같이 놀고 막 껴안고 그랬는데 갑자기 오늘 헤어지자는 게 말이 돼? 아, 자기야, 아, 농담하지 마. 나 진짜 재미없다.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자기야? 어? 자기야, 왜 그래? <laughs> 내가 혹시 뭐 잘못이라도 했어? 너무 너한테 집착한다고? 집착하는 게 뭐 어때서? 내가 그만큼 자기를 좋아한다는 건데. 자기야, 자기야 지금 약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, 자기야. 다시 한번 생각해줘. 응? 자기야. 아, 진짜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나 이렇게 카페까지 불러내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한다는 소리가 헤어지자고. 아, 씨발 진짜. 아, 이, 아, 욕한 거 미안해, 자기야. 아, 화내지 말고. 어?
자기야, 나, 나 진짜 자기 사랑하는 거 알잖아. 응? 자기야 죽으라고 하면 죽을 수도 있고, 내 간이라도 떼달라고 하면 진짜 바로 떼줄 수도 있는데. 자기야, 제발. 진짜 나 버리지 마, 자기야. 어? 나 자기 없으면 나 죽어. 제발. 자기야, 내가, 내가 앞으로도 잘할게. 어? 진짜 내가 앞으로도 잘할게. 헤어지자는 말만 하지 마. 응? 제발. 사랑해, 자기야. 나 진짜 이렇게 너 못 보낸다. 진짜로. 어디가? 나 얘기, 아직 얘기 안 끝났어요. 앉아, 자기야. 나 아직 얘기 안 끝났다고. 다른 남자라도 생긴 거야? 차라리 그런 거면 말해줘. 다른 남자라도 생겼어? 그건 아니라고? 그게 아니면 대체 뭐 때문인데? 어? 뭐 때문이냐고. <laughs> 자기야. 자기야. 자기야, 제발. 진짜 제발, 응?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. 나 진짜 자기 없으면, 자기 없으면 못 살겠단 말이야. 그니까, 그니까 나 버리지 마. 제발. 어, 자기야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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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 어, 악몽 꿨어. 아, 아, 나 이마에 땀 좀 봐. 이거 어떡하지?
아, 무슨 꿈 꿨냐고? 귀신 꿈? 아니야, 귀신 꿈 아니야. 나 자기랑 헤어지는 꿈 꿨어. 갑자기 자기가 나 카페로 불러내더니 나랑 헤어지자고 그러더라. 그리고 막 나한테 집착이 심하다고, 나랑 이제 그만 만나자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나 진짜 놀랐어, 자기야. 진짜. 응? 집착 심한 건 사실이라고? 아니, 그게 지금 악몽 꾼 남친한테 할 소리야? 진짜 너무하다 너. 그러지 말고 나 얼른 안아줘. 아, 얼른. 자기야, 나 지금 손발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는 거 안 보여? 얼른 안아줘. 응? 아, 얼른. 나 악몽 꿨다니까? 응? 자기야, 나 악몽 꿨어. 왜 안 어울리게 애교냐고? 그러게. 내가 미쳤나 보다. 하필 악몽도 너랑 헤어진 악몽 같은 거 꾸고. 그니까 자기야, 얼른 안아줘. 아, 얼른. 우리 자기가 나 안아주면 이 떨리는 가슴도 조금 진정될 것 같은데 진짜로 안 안아줄 거야? 응? 좋아. 이렇게 자기가 껴안고 있으니까 뭔가 되게 따뜻하고 포근하고. 우리 자기 원래 이렇게 따뜻했었나? 너무 좋아. 자기야, 절대로 나 안 버릴 거지? 진짜다? 나 버리고 가면 나 울 거야. 울 거라고.
응? <laughs> 그치만 이렇게라도 안 하면 자꾸 어디로만 가버릴 것 같은데, 자기가. 응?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 우리 자기가 내 여자라는 징표 남기는 거야. <laughs>